아들이 육 학년인데 번아웃으로 일 년 반을 영어를 놓았습니다. 마음을 달래는 거에 초점을 맞추다 보니 영어는 놔버렸는데 겨울방학부터 다시 시작해도 괜찮을까요? 중등 영어에 늦지 않을까요? 물론 아이가 그동안 얼마나 했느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중등 영어는요, 내신 영어고 내신 영어는 대부분 문법이에요. 그러니까 중학교의 내신은 문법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돼요. 왜? 그 시기는 그런 걸 배울 시기라서. 그렇지만 이게 고등으로 올라가면 아니에요. 수능 영어 다르고 내신 영어 다르고 중등 영어 달라요. 그러니까 똑같은 영어가 아니라 과목이 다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더 편해요. 그래서 지금은 얘를 조금 이렇게, 어, 따뜻하게 해주는 소수 영어학원, 그러니까 중학교 내신 대비를 해주는 영어학원을 보내는 게 제일 효과적이에요. 예, 그래서 그분이 애가 뭐, 뭐 삼 학년, 사 학년 모를 수도 있는 것도 이렇게 살짝 도와주고 애를 좀 북돋아주고 이런 데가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얘가 다시 돌아온 애를 뭐 번듯한 이름이 있는 그런 학원에 보내면 얘가 또 상처받는다. 다시 일어날 애를 갖다가 세게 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그냥 슬슬 해도 된다. 그리고 육 학년이니까 육 다시 이, 그 다음에 중일 다시 일 년 동안 굴려도 영어 충분히 따라잡습니다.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음, 좋은데 보내라.